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의미를 가진 무궁화를 수놓아 볼 거예요. 먼저 수용성 원단에 도안을 그려준 후 린넨 원단 위에 올려두고 수놓아 줄 거예요. Stem stitch로 줄기를 수놓아 줍니다. 원단 앞으로 바늘을 가져오고 한 땀 아래로 바늘을 원단 뒤로 보냅니다. 실이 끝까지 당겨지지 않도록 왼손으로 여유있게 잡아주고 반땀 정도 길이에서 바늘을 원단 앞으로 가져옵니다. 자수실을 끝까지 천천히 당겨주세요. 다시 한 땀 길이 아래에서 바늘을 원단 뒤로 보내고 반땀 정도의 길이에서 바늘을 원단 앞으로 가져오면서 자수실을 천천히 끝까지 당겨줍니다. 이런 방식으로 라인 끝까지 수놓아 주세요. 가장자리 라인을 먼저 수놓아주고 도안 안쪽의 빈 공간을 stem stitch로 모두 채워줍니다. 다음은 새틴 스티치로 잎을 수놓아 줄 거예요. 잎의 뾰족한 부분에서 바늘을 원단 앞으로 가져옵니다. 조금 긴 스트레이트 스티치 하나를 수놓아 주세요.
잎의 모양에 따라 스티치의 기울기를 조절하면서 스티치합니다. 첫 번째 스티치의 시작점 바로 옆에 붙여서 바늘을 원단 앞으로 가져옵니다. 잎의 잎맥 부분을 기준으로 첫 번째 스티치의 끝점 아래에서 바늘을 원단 뒤로 보냅니다. 일반적인 새틴 스티치와는 달리 자수실들이 조금씩 겹치도록 수놓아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는 잎의 모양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면서 공간을 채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잎의 뾰족한 부분을 먼저 수놓고 사이의 빈 공간을 스티치로 채워주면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 자수실의 컬러를 바꾸어 반대쪽의 잎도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줍니다. 마찬가지로 뾰족한 부분을 먼저 수놓아주고 안쪽의 공간을 채워주면서 스티치합니다. 모든 잎들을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주세요. 꽃잎의 라인을 백 스티치로 수놓습니다. 시작점 한 땀 앞에서 바늘을 원단 앞으로 가져옵니다. 진행 방향의 반대로 한 땀에서 바늘을 원단 뒤로 보냅니다.
한 땀 앞에서 바늘을 원단 앞으로 가져와 한 땀 뒤에서 바늘을 원단 뒤로 보내는 방식을 반복하면서 라인을 수놓아주는 stitch 방법이에요. 모든 꽃잎의 라인을 백 스티치로 수놓아주세요. 새틴 스티치로 꽃잎의 끝부분을 수놓아줍니다. 백 스티치를 덮어 스티치하고 중심과 꽃잎의 잎맥 방향에 맞추어 스티치의 방향을 선택합니다. 모든 스티치들을 붙여서 스티치하고 꽃잎의 잎맥 경계까지 수놓습니다. 이때 모든 스티치의 길이가 같지 않고 조금 길거나 조금 짧아도 괜찮습니다. 스티치가 비어있는 부분이 있다면 바늘로 자리를 잡아 빈 공간을 만들어 스티치로 채워줄 수 있습니다. 모든 꽃잎의 끝부분을 새틴 스티치로 채워주세요. 컬러를 바꾸어 새틴 스티치로 잎맥 부분을 스티치합니다. 가급적 꽃잎의 중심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스티치하고 이전 스티치와 끝부분이 살짝 겹치도록 수놓으면 컬러와 스티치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꽃잎의 잎맥 부분을 모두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줍니다. 꽃술에 가까운 부분에는 진한 컬러의 자수실로 새틴 스티치합니다. 바깥쪽에서 중심 방향으로 스티치하면 스티치의 방향을 잡기 수월합니다. 이번에는 꽃잎의 맥을 스티치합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을 원단 앞으로 가져오고 왼손으로 자수실을 윗방향으로 잡은 뒤 한 땀 아래에서 바늘을 원단 뒤로 보냅니다. 반땀 길이에서 바늘을 원단 앞으로 가져오고 왼손으로 잡고 있던 자수실을 놓으면서 자수실을 끝까지 천천히 당겨주면 됩니다. 이러한 방식을 반복하면서 라인을 수놓아 주세요.
꽃잎의 맥이 오른쪽으로 볼록하다면 아웃라인 스티치를, 왼쪽으로 볼록하다면 stem stitch를 하면 곡선 라인이 부드럽게 표현됩니다. 맥의 방향에 따라 아웃라인 스티치 혹은 stem stitch를 선택해서 수놓아 줍니다. Stem stitch는 아웃라인 스티치와 유사하지만 왼손으로 자수실을 아랫방향으로 잡아주면서 스티치하는 방법입니다. Stem stitch로 왼쪽으로 볼록한 맥을 수놓아 주세요. 꽃수술은 French knot stitch로 스티치합니다. 원단 앞으로 바늘을 가져와 바늘에 자수실을 이, 삼 회 감아주고 감은 상태 그대로 시작점 가까운 곳에서 바늘을 원단 뒤로 보냅니다. 천천히 자수실을 당겨주면 동글동글한 매듭 모양의 스티치가 완성됩니다. 모든 꽃잎과 잎을 스티치합니다. 스플릿 스티치로 꽃봉오리를 수놓아 줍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을 원단 앞으로 가져와 조금 길게 한 땀 수놓습니다. 반땀 길이에서 바늘이 스티치된 자수실을 가르고 나와 다시 한 땀 길이로 스티치하는 것을 반복합니다. 가운데 중심 라인과 가장자리 라인을 먼저 수놓아주고 안쪽의 공간을 채워주면 스티치하기가 편리합니다.
자수실의 컬러를 바꾸어 꽃봉오리와 마찬가지로 꽃받침도 스플릿 스티치로 공간을 채워주세요. 한 땀 한 땀 수놓아 아름다운 무궁화 꽃이 완성되었습니다. 수놓은 무궁화 꽃은 자수 액자로 만들어 두면 더 예쁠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